다라티비. 빠밤. 어, 어. 너무 큰데? 여러분들은 다라티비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라티비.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랜선 seoul tour를 할 예정이고요. 폭염이 찾아왔기 때문에 호캉스를 즐기려고 합니다. 호캉스의 뜻은? 뜻은? 호텔 바캉스! 콘래드 호텔로 향합니다. 요즘은 해외 나가도 거의 이제 호텔 체크인하는 뭐라고 해야지? 라운지가 위층에 있더라고요. 스튜디오입니다. 여기서 옛날에 컴백홈 앨범 기자회견 했었는데. 오, 이 복도, 이 복도. 한강뷰라고 하셨으니까 좋겠지? 짠! 오, 대박. 빠빠바바바. 어? 와! 저거 찍어야지. 오, 대박. 아, daratv. 오, 한강 다 보이네. 야경이 아주 끝내주겠어요. 나의 방은 와! 와! 이거는 신혼부부들을 위한 거 아닌가요? 좋으면서도 이 씁쓸한 느낌, 이거 촛불까지 샴페인도 준비해 주셨네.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아, 이게 호캉스구만. 와, 좋아. 일단 그럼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운동을 미리 해놓고 이따가 와구와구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헬스장에 들어왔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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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나도 있고, 어, 짐. 와, 크다, 크다. 한국에서는 우리 와이지 헬스장 외에 다른 헬스장에서 운동한 적이 없어가지고요. 우와, 이건 또 다르네요, 기계가.
최첨단이죠. 제일 좋은 거다.
아, 아, 좋은 거예요? 오, 몰랐을 뻔했는데.
다 디지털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아, 아, 이거 회사 거보다 좋잖아. 해외 그 다른 호텔들에 비해서 되게 더 좋은데요.
일단 자연광이 들어온다는 것 자체가 이거 설계하신 분이 집 자체를 갖다가 이해를 제대로 하고 계신.
음, 음, 원래 항상
자, 살짝 힘들게 갑니다.
배가 고프네요. 빨리 끝나고 맛있는 거 먹어야겠어요.
배고프다.
<laughs> 유산소는 시작일 뿐이죠.
일, 두 개, 둘.
수고하셨습니다. 운동 끝. <laughs> 이제 드디어 밥 먹으러. 운동하는 이유는 맛있는 걸 먹기 위해서 아니겠습니까? 아, 내 방. 아, 외국 나온 것 같다. 이렇게 운동하고 방으로 올라오고 이런 게 사실 해외 나가면 항상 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다리 하나 건너면 우리 집인데 지금 뭔가 너무 기분이 좋아요. 놀러 온 것 같고 진짜 바캉스 온 것 같고 또 와이지에서 유일하게 사부님과 함께 온갖 음식 가리지 않고 먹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만큼 부지런히 운동을 하기도 하고요. 제가 아, 배고파. 아무튼 후딱 옷 갈아입고 나가봐야겠다. seoul tour 하러 고고고. 운동 환자들에게 어, 주어지는 행복한 시간. 제가 자랑을 했죠. 와이지에서 사부님과 겸상할 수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다.
<laughs> 십삼 년째 겸상중. 굉장히 이게 생각보다 한 이백오십 그램당 삼백 킬로칼로리가 넘어. 세 개 정도 먹으니까 구백 정도 돼.
세 개. 아, 오, 오, 굉-, 굉장한 거네요.
근데 밥도 먹거든. 밥이 삼백 정도 되거든. 그러니까 천이백 넘는 건 순식간에.
Oh my God. 열심히 운동한 당신 먹어라. 와, 간장게장 계란찜 짱 맛있겠다.
이야. 이게 뭐야?
와, 와, soy crab인가?
이야, 소이크림 맞는 것 같아.
와, 이게 해외에는 간장게장이 없잖아요.
없어.
그래가지고 외국인 친구들이 잘 모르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좋아할걸요? 우와,
뭐 그냥 십삼 년 만에.
<laughs> 와, 나 진짜 돌솥밥 진짜 좋아하는데.
<laughs> 아, 칼로리고 나발이고 일단은 맛있게 먹어.
일단 먹어. <laughs> 하는 거네요.
한 천이백 넘는 건 순식간에.
우와. 그냥 이렇게. 음, 음, 맛있다. 이제 밥을 먹고 삼청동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동네는 아, 채린이랑 많이 와봤구나. 채린이 이모님 뭐지? 갤러리도 있고 자주 오는 카페도 있어가지고 연습생 때도 세종동.
아, 도착했네. 이렇게. 네. 렉쟁이가 선물해줘가지고 지금 쓰시고 있으렴. 이 거리를 이 외국 친구들한테 소개해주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 쇼핑거리들, 맛있는 뭐 한국 음식들도 있고, 여행을 가면 사진을 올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는 모든 곳이 포토존이기 때문에 꽃집도 예쁘고 영상으로나마 삼청동을 즐겨보시길 바랄게요. 한국스러운 이런 귀여운 것들. 와, 예쁘다. 소프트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이따 가면서 먹어야지. 음. <laughs> 에뛰드하우스다. 날 친정집 같은 플레이 에뛰드. 플레이 에뛰드. 어? 여기 시그니처가 계란인가 보다. 그 왜 도장 이렇게 한국 스타일 이렇게 뚝? 그게 다라 이벤트, 비니 이벤트 할 때 당첨되신 분들에게 이따시만한 도장을 찍어서 보내드렸었거든요. 근데 그건 너무 크니까 까만한 조그만 도장을 또 제가 직접 디자인할 수 있거든요. 어, 여기다, 이거다. 아, 찾았다. 어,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우와, 이런 거는 커플 도장인가 보다. 어, 야자수 있네? 야자수가 하나 난데. 어, 서울도 하고 싶은데. 야자수 하나랑 서울 하나.
다 네 글자가 뭐예요?
DARATV.
아, 그럼 이렇게 해야 돼요.
네네, 그렇게 해도 괜찮고요. 오, 와, 멋있다. 오, 오, 완전. 내꺼. 야자수. 서울은 우리 DARATV 구독자 여러분 중 한 분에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목표로 했던 도장 만들기 성공! 제가 약속이 있어요. 아, 바쁜 여자야 말이야. 난 바빠. 아, 이런 데서 이렇게 노래 부르기 창피하다. 난 바빠. 이제 또 촬영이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피로를 풀기 위해서 스파를 해볼까 해요. 또 우리 다라티비의 숨은 주주님들 일 주년 자축 어, 파리를 하고 야경을 보면서 칵테일도 한잔하고, 또 투애니원 때부터 우리랑 같이 했던 우리 스태프들이 또 와주기로 해가지고 일정이 바쁘군요. 호텔로 고고싱. 아, 이 포토월인데 분명 이거. 어, 쭉. 아하.
피곤해가지고 스파를 하러 갑니다. 아, 얼마나 좋습니까 이게. 편하게 와서 이렇게 스파하고 땀 흘렸으니까 옷 갈아입고 어, 구 층으로 내려가면 바로 스파가 있기 때문에 구 층으로 출발. 구 층 스파. Here we go. 아, 아 너무 아, 아, 슬리퍼. 아이고. 너무 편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놀러 왔으니까 편하게 있어야지. 와, 이게 서울 한복판에서 이 즐길 만, 누릴 만한 행복입니까 이게? 어, 이미 스파의 향이.
산다라박 고객님으로 예약.
아, 네네네. 음. 우와. 아, 네네. 가운 차림으로 다라티비에 나오는 건 최초 공개입니다. 와, 거의 필리핀이랑 뺨치는 정도로 약간 어디 휴양지 온 느낌이에요. 와, 아, 나 오늘 힐링할 거야. 자, 일단 여기 앉아있으면 되겠지? 아, 진짜, 아, 짱 좋아하는데 스파. 네.
실례합니다. 고객님 준비 다 되셨나요?
네.
네. 피로 완화에 도움이 되는 라이트 릴렉스 오일입니다.
네. 곧 잠들 텐데.
끝나셨고요. 피나는 관리 위해서 블라인드 먼저 내려드리겠습니다.
한 구십 분 받아야 되는데. 어. 어, 어딜 가느냐에 따라서 착장이 바뀌죠. 약간 지금 캐주얼하지만 그래도 약간 꾸민 것 같지 않습니까? 꾸몄어요. 네. 아, 안녕하세요. 아, 아, 근사하구만. 오, 촛불도 있어.
오, 어머 어머 어머, 구도를 또 잡아가지고. <laughs> 쌈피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그 스파하고 어, 메이크업 좀 더 진하게 하고.
옷 갈아입고.
<laughs> 식전빵.
고정하던 것만.
일 주년 기념으로.
기념으로.
이제 재석 오빠 나오면 되나요?
재석 오빠, 재석 오빠 언제 나와?
그니까.
유재석 보고 있나?
희열 오빠도 보고 싶은 밤이었네. 나 재석 팀이었는데.
오빠도 한번 출연하라고.
나오시면은 십구 금으로
계속 한 시간 삐삐삐삐.
왼쪽에는 푸아그라 크래커고요. 오른쪽에
푸아그라라고라고라. 유빈아 이렇게 한 입에 한 입에 슉?
조심해라. 그냥 먹었어요. 그냥.
아, 이렇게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진짜 근데 불꽃놀이 할 때 오면 진짜 좋긴 하겠다.
아, 그러네.
음, 완전 명당.
저기 완전.
근데 요즘 워낙 호캉스 호캉스 막 이러니까.
맞아.
어, 나는 몰라가지고 혼자 하는 바캉스인가요? 했더니 호텔 바캉스. <laughs> 아니 근데 어제 토니 오빠도 저 호캉스라요 그랬더니 어, 그거 알지?
응.
혼자 하는 바캉스인 거지? 그러길래 아, 그래, 같은 세대구나.
어.
<laughs>
맛있다.
음. 아, 이거지. 내가 유일하게 좋아하는 술.
하나, 둘, 셋.
뭐, 머시기
따따라라라.
뭐 거품을 내서.
어쩌고저쩌고 라임으로 거품.
네, 다음 스테이크와 함께 하실 스테이크 나이프 하나씩. 보이시는 나이프는요, 잠원에서 백 퍼센트 수공예로 만들어진 보이시는 나이프는 그 예전에 프랑스 여왕이 사용했다고 해서 유명해진, 네, 여성분들의 나이프는 남성분들에게 가장 많이 추천드리고 있는 나이프입니다.
오. <laughs> 다, 다, 다. 그럼 저는 프랑스 여왕의 <laughs> 나이프 고르는 건 처음이야.
저도.
거의 어두워졌다.
해졌다.
우와. 와. 프랑스 여왕이 쓰던 칼. 근데 어디가 앞인지 모르겠어. 음, 맛있다.
음, 맛있어. 오래 찍어가지고. 예쁘다. 이 사진은 너무 예쁘다.
daratv 일 주년.
어, 촛불 붙여야 되는데?
시간이 참 빠르네요.
이런 거 엄청 잘한다.
여러분과 함께한 일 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다라티비에 항상 많은 영감과 아이디어를 주시는 우리, 어, 주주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자들이 많이 늘고, 음, 많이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길래 아 이거 하나 나눠 먹으면 되는 거구나 이랬는데.
저는 스카이라운지 식사를 마치고 바로 여기 옆에 푸주강이니까 가서 열무국수 하나 한 사발 후루룩 후루룩, 그리고 블루 레모네이드.
들어.
사장님은 핑크 레모네이드를 좋아하지만 전 블루 레모네이드.
어, 그렇게. 어.
<laughs> 어, 여기 방에 원래 이렇게 해주나? 아, 청혼을 계획하는데 왜 뽀뽀를 주잖아. 나 누구한테 청혼해요? 네, 아, 다라티비에게 청혼하는 겁니다. 와이지 리퍼블릭 푸주간 여의도 지점. 네, 가장 메뉴가 다양한 지점. 근데 어쨌든 여기는 맛있어요, 진짜. 나 맛없으면 안 간다. 감사합니다, 콘래드. 와, 아, 딴딴. 아니, 아무튼 오늘 취지는 이렇게 옛날 우리 투애니원 초창기 때부터 했던 우리 어, 좋은 사람들 모여서 즐겁게 즐기자 분위기인데 나 사과만 짠! 끊겠습니다. Good morning. 보이는 view가 장난 아니야. 잠깐, 잠깐만요. 내가 지금 보고 있는 view를 view가 너무 예뻐요. 눈을 뜨고 딱 일어났는데 이런 view를 맞이한다면 얼마나 좋을까. 제가 지금 조식을 시켰는데 이제 외국 가면 없는 게 있잖아요. Korean breakfast! 얼마나 반가웠는지 아세요? 그래서 한식 조찬을 한번 시켜봤어요. 빠바바 빠바바바바바. 호화로운 나의 호캉스의 마무리는 조식이다. 빠바바바바. 와, 전과 불고기, 쌀밥, 미역국. 반찬 보세요. 또 키즈 와플을 하나 시켰어요. 디저트로. 와, 우리 함께 해요. 서울의 아름다운 경치를 보면서 한식 조식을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내가 보는 view는 요게 되는 거죠. 미역국. 어? 아, daratv 생일이니까 미역국 먹어야죠. 생일 축하합니다. 아, 맛있다. 전! 나 전도 좋아하는데. 맛있다. 음, 음, 음. 아침은 역시 한식이지. 정말 호화로운 바캉스군요. 제 구독자 여러분들이 또 해외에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친구들을 위해서 seoul tour를 준비를 했는데 어제는 삼청동밖에 못 갔지만 이 탄에서 서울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그런 곳들을 몇 군데 골라서 랜선 seoul tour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천해 주실 만한 곳들, 뭐 나만 알고 있는 맛집 이런 게 있다면 저한테 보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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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오, 일 주년 자축 기념 호캉스 여러분들도 체험해 보실 수 있도록 daratv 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많이 많이 참여하셔서 좋은 추억 만드시길 바랄게요. Good luck! 항상 많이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함께해요. 그럼 진짜로 안녕! daratv.